Turning this a ongoing, ongoing, ongoing thing.
형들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바로 이천이십 년 삼월달 패치 이후 한국 서버 tier표를 가져왔는데요. 네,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죠? 이거는 팀게임이 아니라 솔랭 혹은 듀랭을 했을 때 기준으로 제 본계정 그리고 부계정, 뭐 그랜드마스터, 영웅, 정복자까지 이렇게 많은 유저들을 만나면서 네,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이 담긴 tier표입니다. 그리고 밴 픽하는 법, 요즘 또 newbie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가지고 밴 픽하는 법과 뭐 간단한 설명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한번 tier표부터 <laughs> 들어보시죠. 정글은 일 tier는 일단 키라와 크리나를 뽑았는데요. 네, 먼저 일단 간단한 부가 설명은 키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분노, 정령, 오염 혹은 뭐 각성도 나쁘진 않은데 네, 분노, 정령, 오염 룬 굉장히 또 추천해드리고요. 그리고 크리나 같은 경우에는 뭐 맹살발, 맹살발인데 뭐 맹공 아홉 개, 분노 한 개 정도 섞어주면은 또 괜찮습니다. 현재 이 두 가지 영웅이 솔랭 기준 정글로 현재 펜타스톰 삼월달 기준으로 제일 tier를 올리기 쉬운 영웅입니다. 연습이 된다면요. 그리고 일 점 오 tier, 엔조, 엘란도르, 달시, 지엘. 네, 그리고 이 tier는 네, 이거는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볼키스는 일 점 오에서 이 tier로 그냥 표시했습니다. 나머지는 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솔랭 추천 정글 영웅. 네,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크리나와 키라 그리고 한 가지 더 연습하시면 됩니다. 요즘 뭐 많이, 아니 매일 듣는 질문 중 하나가 어, 세결님 뭐 영웅 추천해주세요, 뭐 돈이 얼마인데 뭐 추천해주세요 이러는데, 그냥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포지션을 하나만 딱 정하신 다음에, 물론 여러 가지 하면 좋지만 하나만 정하신 다음에 이제 거기 있는 영웅들 최소 세 가지 이상은 연습하시는 게 뭔가 더 숙련도를 쌓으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다른 포지션으로 이렇게 뭐 늘려 나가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크리나와 키라 그리고 한 가지 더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두 번째는 바로 드래곤 라인. 원딜부터 네, 주로 원거리 딜러인 아처가 나오는 라인이고요. 한번 일 tier는 바이올렛, 조커, 그리고 엘수가 있는데 네, 가로표에 쳐있는 것처럼 장인한적입니다. 네, 장인한적은 뭐 이 번 스킬 저격을 굉장히 잘 맞추고 이게 센스있게 자리를 정하는 거? 네, 자리를 정한 다음에 이렇게, 아, 자리를 잡은 다음에 한타 싸움 때 또 딜을 빠짐없이 넣어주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면은 뭐 엘수도 충분히 일 tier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일 점 오 tier는 반헬싱, 욘, 하야테. 네, 상황에 따라서 얘네들이 일 tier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네, 적조합이 어떠냐에 따라서. 그리고 이 tier는 어, 저렇게 적어놨는데, 자, 일 tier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바이올렛이 적이 나왔어요. 적이 바이올렛 뽑았다. 그러면은 조커로 카운터를 치시면 되고, 뭐 엘수 같은 경우에는 뭐 마찬가지로 이 번 스킬 저격을 어떻게 또 잘 맞추냐에 따라서 뭐 어떤 영웅이든 카운터를 칠 수도 있고 역으로 당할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
자, 그리고 드래곤 라인 비원딜입니다. 네, 리처, 슈퍼맨, 베레스, 예나 등 보통 아군 정글 원딜일 때 이런, 식, 이런 식으로 비원딜도 드래곤 라인에 종종 쓰곤 하는데요. 기동성, 뭐 아니면은 뭐 암살이 괜찮은 영웅들을 보통 사용하고 티어는 따로 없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조합을 어떻게 짜나 그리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일 tier가 될 수도 있고 이 tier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미드 라인입니다. 마법사 기준, 그리고 두 가지가 더 추가되어 있어요. 자, 일 tier 라즈와 엘수. 엘수 장인한 점 위에 마찬가지입니다. 보통 아군 에이피, 마법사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을 때 사용을 하고요. 네, 오에이디, 다섯 명 다 이제 물리 공격을 가진 네, 그런 영웅들을 사용하기보다는 뭐 한 명 정도는 에이피를 섞어줬을 때 이렇게 사용하곤 합니다. 대표적으로 뭐 정글 달시, 아니면 뭐 마르가가 어딘가에 나오거나 아니면 뭐 정글 키라, 뭐 이 정도로 예를 들 수 있겠네요. 라즈는 부동의 일 tier, 그리고 일 점 오 tier는 마르가, 디렉, 미오, 크릭시, 베레스입니다. 네, 이 친구들도 근데 충분히 일 tier까지 올라갈 수 있는 영웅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카운터를 당할 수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 점 오 tier에 배치를 했고요. 네, 추가적인 설명은 상대가 마르가, 요즘 마르가 핫하죠. 밴으로도 많이 나오고 마르가를 뽑는다면은 디렉으로 카운터를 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베레스 같은 경우에도 자, 엘수와 마찬가지로 보통 아군 에이피, 마법사가 한 명 정도는 있을 때 미드 베레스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tier인데요. 이 tier는 투렌, 프레이타 이렇게. 근데 일 점 오에서 이 tier라고 해놓은 거는 뭐 충분히 일 점 오 tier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조합에 따라, 그리고 이 tier까지도 갈 수 있다, 뭐 이런 뜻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초선, 알리스타, 플래시, 이그니스, 나탈리아 등등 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 저번 커뮤니티에 썼던 것처럼 미드는 사실 일 점 오에서 이 tier까지의 벽이 사실 없다고 봐도 될 정도예요. 네, 적조합에 따라 아군 조합에 따라 어떻게 섞냐가 관건인데, 뭐 예를 들어서 저기 뭐 퀼렌이라든지 좀 기동성 좋은 애가 나왔어요. 그럼 우리가 막 에럼과 알리스타 뭐 이런 식으로 뽑으면은 알리스타의 tier가 또 어떻게 보면 올라갈 수도 있겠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가지 또 예를 적어놨어요. 예를 들어 저기 라즈, 제가 일 tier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뽑으면은 상대적으로 초반에 빨리 라인을 밀고 로밍을 갈 수 있는 투렌, 네, 이것도 좋습니다. 즉 tier에 따라 뭐 그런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마르가 카운터는 디렉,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. 자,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솔랭 추천 미드라인은 라즈, 크릭시, 마르가, 디렉, 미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섯 가지를 현재 네, 삼월달 기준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어서 다크슬레이어 라인입니다. 일 tier는 플로렌티노. 얘는 근데 진짜 넷마블에서 보면 좀 삭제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물론 제가 못하는 것도 있는데 어, 얘는 진짜 노다입니다. 일 대 뭐 삼, 일 대 사, 뭐 많게는 일 대 오까지도 가능한, 충분히 가능한 그런 개 십사 기 영웅으로 예, 좀 삭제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리처, 얘는 일에서 일 점 오 tier까지 지금 상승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암살이면 암살, 로밍이면 로밍, 뭐 성장을 해서 뭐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게 다재다능한 그런 영웅으로 네, 현재 굉장히 또 떡상한 영웅 중 하나고요. 일 점 오 tier는 아타, 신챔프죠. 그리고 예나, 베레스, 여포, 오멘, 말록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아타 같은 경우에는 뭐 서폿으로 지금 뭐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, 왕자영요 원작에서는, 이 펜타스톰 원작에서는 정글과 다크슬레이어 라인에서 주로 쓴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실제로 제가 아타를 한번 잘 쓴 분을 만나봤는데 진짜 안 죽어요. 영소를 가도 안 죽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면서도 또 유지력도 나쁘지 않아서 오, 이 친구 잘 쓰면 뭐 일 tier까지 충분히 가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말록 같은 경우에도 이번 패치 이후에 또 마르갈 리처와 함께 떡상한 영웅이죠. 하지만 네, 플로렌티노 앞에서는 그냥 두드려 맞아 죽어야 돼요. 네, 탱커도 녹일 수 있는 플로렌티노. 다들 플로렌티노 하세요 그냥. 그리고 이 tier는 저런 식으로 뭐 킬그로스, 아스트리드, 리오마, 맥스, 록시, 유카, 아서왕 등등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자, 정리하자면은 솔랭 추천 다크슬레이어 라인은 플로렌티노, 그리고 플로렌티노, 그 다음에는 플로렌티노 이렇게 <laughs> 해놨는데 장난이고요. 플로렌티노, 리처, 그리고 한 가지 더, 뭐 한두 가지 더 추가를 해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로머, 서포터인데요. 요즘 이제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팔 분 동안 이 서포트 아이템 삼백 원짜리 뭐 그런 걸 산다면 물의 루비라든지 그 뭐냐 그 네모난 거 그거 사면은 팔 분 동안 이제 혼자 먹어도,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라인을 먹어도 함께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독보적인 그런 친구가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포터의 또 존재감이 어느 정도 더 증가했다고 봐도 될 정도인데요. 한번 tier를 보면은 일 tier는 지프, 이 tier, 일 tier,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 tier 지프, 그리고 카라스인데 두 가지 영웅이 또 특징이 있어요. 지프 같은 경우에는 불리할 때도 좋고, 뭐 비등비등할 때도 좋고, 아니면 유리할 때는 더 좋고, 약간 이런 친구인데, 카라스 같은 경우에는 불리하면은 약간 지프보다는 애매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밴 pick에서도 <clears throat> 뭐야 이거 코트를 사라는 건가? 자, ban pick에서도 지금 뭐 지프가 나고 오히려 카라스가 좀 풀리거나 아니면 뭐 뒤늦게 변하거나 뭐 이 정도거든요. 네, 좀 애매해요. 불리할 땐, 뭐 유리할 때는 마찬가지로 좋습니다. 하지만 엄청난 한방이 있죠. 뭐 궁과 뭐 일스 같은 걸 사용해서 뭐 은신해서 들어간 다음에 또 그런 한방이 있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일에서 일 점 오 tier, 네, 충분히 일 tier까지 올라갈 수 있는 영웅은 아타, 탄, 제니엘, 엔조, 리처, 베레스, 슈퍼맨.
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탄과 엔조, 리처 이렇게 세 가지를 꼽고 싶어요. 일 tier까지 갈 수 있는 영웅. 나머지는 글쎄요, 살짝 애매한데 그래도 또 이제 잘, 잘 쓰신 분들이 몇 분 더 보이길래 이렇게 섞어놨는데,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탄, 엔조, 리처 얘네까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뭐 일 점 오에서 이 tier까지 네, 되어 있는 애들은 뭐 에럼, 타이미, 아네트, 이샤, 벨덤, 그렉 뭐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정리하자면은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가 가능한데요. 약간 좀 서포트형? 예, 로머는 이런 식으로 지프, 카라스, 탄, 아타 이렇게 네 가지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공격형 서포터, 이건 약간 좀 캐리력도 있어요. 그런 영웅은 리처 그리고 엔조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적지 않았어요. 네, 여기 적지 않았는데 그 사 레벨을 찍으면은, 그러니까 뭐 같이 서포템을 사면은 팔 분 동안은 성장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 레벨이 중요한 로머들이 있죠. 예를 들어서 룸버, 크레스트, 뭐 앨리스 등등 뭐 이런 친구들도 충분히 원래는 그렇게 많이 막 엄청 쓰지는 않았잖아요. 근데 한 일 점 오 tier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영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것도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바로 이 밴 픽하는 법인데요. 이것도 거의 뭐 하루에 한두 분 이상은 꼭 질문을 해주셔서 아예 정리를 해왔습니다. 자, 밴 픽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tier 이상 랭크 게임을 할 때 밴 픽 모드로 진행이 되는데 각각 팀에서 이제 두 개씩 총 네 개를 밴을 해요. 근데 현재 영정랭 기준 밴 픽을 말씀드리면은 지프, 플로렌티노, 키라 그리고 플러스 한 개가 더 추가로 주로 이렇게 뭐 십중 팔구 네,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근데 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후pick에서, 그러니까 밴을 좀 뒤에서 해. 두 번째, 네 번째 밴을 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지프와 플로렌티노 이 두 가지는 꼭 밴했으면 좋겠어요. 딴 거 밴하지 말고 그냥 후pick일 때는 요거 밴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괜히 이제 상대한테 지프나 플로렌티노 둘 중에 하나를 풀었는데 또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은 아, 이거 진짜 짜증납니다. 아니면 뭐 궁금하면은 여기 써있는 것처럼 후픽일 때 저거 밴 말고 뭐 엠가나라든지 뭐 딴 거 해보면 알 수 있음. 네 명 중에 최소 두 명은 욕함. 그 두 명이 저였습니다. 예, 그 저기 뭐 플로렌티노를 풀었는데 존내 잘하더라고요. 네, 개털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꿀팁. 꿀팁이라기보다는 그냥 간단한 거죠. 네, 선pick일 때 이것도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제 또 뉴비분들을 위해서 적어놨습니다. 선pick일 때는 드래곤 라인은 볼라인, 후pick일 때는 반대로 드래곤 라인이 top라인에 위치가 됩니다. 드래곤 라인은 보통 이제 원딜러가 많이 가잖아요. 네, 선pick일 때 우리 팀이 뭐 일 픽부터 이제 픽을 해. 그때는 이제 아, 우리 팀 드래곤 라인이 밑에 있구나. 드래곤이 즉 아래쪽에 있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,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알아두면은 또 좋겠죠. 자, 이상 오늘 준비한 티어표 그리고 밴 픽하는 법, 뭐 간단한 설명 같은 거를 준비해 봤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